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울주군 삼동면의 산티마을 등 고유어로 된 울산의 지명이 13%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기에 간판이나 아파트 이름 등도 고유어를 찾아보기가 힘들어 한글문화중심도시 울산이라는 이름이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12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1단계로 조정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장기화로 악화된 민생경제를 회복하고 그동안 쌓여온 시민들의 피로감을 해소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코로나 사태가 다소 약화되면서 방역과 시민 일상의 균형에 중점을 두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동권 울산 북구청장이 12일 기자회견을 통해 북구를 도심융합특구 최적지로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정부는 새로운 지역균형 발전 정책의 하나로 울산 등 5대 광역시에 지역 성장 거점을 육성하는 도심융합특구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별 종합 대응 만족도를 자체 조사한 결과 학교에서의 활용도와 만족도가 80.4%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울산 성동초등학교가 매주 월요일 아침 전 학년을 대상으로 실시간 원격 프로그램 줌을 이용한 비대면 전교 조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